네, 피터 생각 들어보는 코너입니다. I am 피터 임병도 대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임피터 임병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조금 많이 기다리셨네요. 앞에 인터뷰들이 조금 길어지는 바람에 양해 부탁합니다. 어제 경찰이 채이배 바른미래당 의원을 감금했던 자유한국당 의원 4명에게 소환장 보냈습니다. 와서 조사 받으라. 지금 한국당 의원의 거의 반수가량이 수사선상에 올라 있다 그러는데 그 맞는 얘기죠?
예, 현재 그 패스트트랙 사건으로 고소 고발된 사건 총 16건인데, 연루된 의원인데 자유한국당 의원만 62명이고, 그다음 민주당이 25명, 바른미래당 7명, 정의당 2명, 무소속 1명 등.
네.
여기에 이제 보좌관들을 포함하면 사실 연루된 사람만 2,000명 된다고 합니다. 되게 많은 거죠.
2,000명이요. 모두.
민주당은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이제 국회법 위반, 그다음 특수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이제 고발했고, 이에 맞서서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민주당 의원을 이제 공동상해 혐의로 맞고발을 했습니다.
예.
그 녹색당이란 정당에서는 이제 채이배 의원을 감금했던 자유한국당 의원 12명 외에 황교안 대표하고 나경원 원내대표를 이제 그 똑같이 국회 회의 방해 등, 뭐 특수공무 집행 방해 등의 혐의로 이제 고발을 해갖고, 아마 이 사건이 앞으로 계속 전개되면 전개될수록 그 국회에 굉장히 큰 핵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고소고발 없이도 당연히 바로 수사에 돌입하게 되어 있는 거죠. 국회 선진화법에 따라서 회의 방해죄가 적용되니까 지금 뭐 고소고발을 취소해달라 어쩌라 한국당 일각에서는 그러는데 그건 전혀 법을 모르는 소리이거나 알면서도 떼를 쓰는 그런 게 아닌가 싶고요.
네, 그렇죠.
이번 사건에 연루된 한국당 의원들에 대해서 원칙대로 법을 적용하면 의원직 상실 이럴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 보이고 처벌을 잣대 정해진 그대로 하자면 내년 총선 출마도 불가능할, 즉 선거권도 제약받게 되는 그렇게 돼 있죠. 현재 법 조문에는.
예, 그렇죠. 이제 그 지금 현재 고소고발된 혐의 내용 대부분이 이제 영상 등으로 고소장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범죄 혐의는 이제 입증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국회법 166조에 보면은 국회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회의장이나 그 부근에서 뭐 폭행, 뭐 체포, 감금, 협박, 뭐 재물손괴 이런 행위들이 있을 경우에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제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뭐 알다시피 이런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고요.
네. 네.
근데 공직선거법 제19조를 보면은 앞서 얘기했던 국회법 166조를 정확히 명시해서 166조에 따라서 국회회의 방해죄를 통해서 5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받으면은 이제 5년 동안 피선거권, 결국 이제 뭐냐면 투표를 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선거에 나갈 수도 없는 그런 자격이 이제 박탈되는데, 만약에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이대로만 처벌을 받는다면은 국회의원 출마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네.
또한 이제 함께 연루된 보좌관들도 마찬가지로 선거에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예, 공민권의 제한을 받게 된다. 자, 위에서 지금 현재 증거는 완전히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자체 영상도 있지만 각종 언론사에서 찍었던 화질 좋은 원본 화면들을 검찰에서 다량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것은 사실관계를 다툴 여지는 전혀 없는 것 같고, 다만 정치적인 모종의 뭐랄까요, 거래 또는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 하는 일말의 의구심은 많이들 갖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피터가 볼 때 이번 사건에 대한 처벌 어느 수위까지 어떻게 이루어질 걸로 예상하십니까?
오늘 자유한국당 포함해서 여야 3당이 원포인트 합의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 패스트트랙 지정 법안에 대한 처리 방식은 아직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예.
저는 이번 임시국회에서 아무리 합의가 됐지만 또다시 이 패스트트랙 그 공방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과정 속에서 이제 경찰 수사가 됐으니까 검찰까지 넘어가고요. 뭐 앞서 얘기했듯이 여야 쌍방이 고소고발을 패스트트랙 가지고 이제 합의를 한다고 해도 증거가 있기 때문에 검찰이 증거 불충분 등의 이유로 뭐 불기소 처분 내리지 않지만 그렇다고 의원직 상실이 되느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일단 법에 따라 이제 유죄는 선고되지만 다만 500만 원 이하의 뭐 100만 원 이하 정도의 벌금을 아주 낮게 선고해갖고 대다수 의원들이 이제 의원직 상실이나 피선거권 박탈을 얻게 하고, 아니면 뭐 최소한 뭐 한두 명의 의원이나 보좌관들만 어떤 시범 케이스로 유죄를 선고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네, 저는 이게 국회 선진화법 통과 이후 국회에서 처음으로 극심하게 폭력 사태가 벌어지고 물리적 충돌이 발생한 거거든요.
네.
그 전에는 이제는 앞으로 이런 뭐 국회에서 폭력 사태가 없다고 했는데 벌어졌기 때문에 이번 사건을 솜방망이 처벌로 끝낸다면은 실제 국회 선진법 합법을 만드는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굉장히 나쁜 선례를 남기게 되지 않을까.
저는 국회 정상화 뭐 이런 합의 과정이나 뭐 협의 이런 거 다 떠나서 국회 폭력 사태에 대한 책임과 처벌은 좀 엄격하고 정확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많은 시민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싶습니다. 피터 생각, 지금까지 아이엠피터 임병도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